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말씀을 열다 제7화 창세기 7장을 보는 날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이 좀 바뀌었죠. 썸네일은 저번 주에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보내준 우리 말씀을 열다 사진들로 이제 전도사님이 썸네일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부터 매일마다 썸네일이 바뀌는 즐거움을 여러분들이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보낸 순서대로 선생님이 이걸 썸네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창세기 7장. 창세기 7장은 어떤 내용이 나오죠? 창세기 7장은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하시는 내용이 창세기 7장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어제 봤던 6장에서 이 사람들이 번성하고 또 그에 따라서 죄악도 번성하고 그렇게 죄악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라고 하시는데 드디어 오늘 7장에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죠. 근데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를 만들고 그 방주로 들어가라. 그리고 노아의 가족뿐만이 아니라 모든 짐승들도 한 쌍씩, 그러니까 암컷만 들어가지 말고 또 수컷만 들어가지 말고 암수 한 쌍씩 방주로 들어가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죠. 왜 암컷만 들여보내는 게 아니라 암컷 수컷 같이 들여보내실까요? 이유는 간단하죠. 그렇게 안 하면 그 종이 멸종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모든 짐승들을 보호하시고 보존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겁니다. 자, 어쨌든 노아와 온 가족 그리고 모든 짐승들이 이제 방주에 올라탑니다. 그리고 드디어 홍수가 땅에 이렇게 덮이게 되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비가 많이 내렸다라고 하니까 그냥 뭐 이렇게 비가 좀 많이 왔나 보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다라고 말을 하고 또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쓸어버렸다라고 말을 하죠. 즉 이 세상을 쓸어버릴 만큼 어마어마한 양의 물이 필요로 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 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7장 11절에 보면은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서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다라고 나옵니다. 우리 창세기 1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나누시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궁창은 하늘을 뜻하는데 그 하늘 위에 물이 있었다라고 창세기 1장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우리가 하늘 위에서 물을 발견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 노아 홍수 때 그 궁창 위에 물이 다 쏟아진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엄청난 심판을 홍수를 통해서 이 세상에 내리신 거죠.
여러분, 이거는 아주 슬프고 비참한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처음 천지를 창조하실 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이 계속 붙어 있잖아요. 첫째 날, 둘째 날 이렇게 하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을 하시고 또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난 후 뭐라고 하셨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런 세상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인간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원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것들을 하나님이 죄 때문에 모든 것들을 쓸어버리시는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짐승이 무슨 잘못이 있어요? 이 세상에 있는 자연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하지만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그 세상이 황무지가 되어버린 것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7장 14절을 보면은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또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나왔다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읽으면서 계속 반복되는 말이 하나 있죠. 뭡니까? 그 종류대로. 이렇게 말이 계속 나오죠. 근데 이 말이 언제 또 나올까요? 창세기 1장에도 똑같이 나오죠. 창세기 1장 25절 거기에 보면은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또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하나님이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똑같이 나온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죄로 인해 하나님이 지으신 그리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모든 것들이 망가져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죄악된 세상 그대로 그냥 끝내버리실 수 있는 분이죠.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 그리고 인간이 죄를 지어서 타락한 모든 것들을 그냥 엉망이 되어버린 모든 것들을 난 이제 모르겠다, 그냥 다시 한번 시작해볼까? 하고 그냥 완전히 쓸어버리실 수 있는 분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창세기 1장에서 창조하셨던 것처럼 똑같이 모든 짐승을 그 종류대로 방주에 태우십니다. 모든 것들을 진멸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종류대로 다시 방주에 태우시죠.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와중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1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짐승들을 방주로 들여보내신 후에 뭐라고 나옵니까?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느니라 라고 나오죠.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시고 문을 닫으시니라. 전사님이 여호와는 우리 창세기 2장 할 때 했습니다. 여호와는 어떨 때 쓰이는 이름이다 라고 말을 했죠. 하나님께서 인간과 친밀한 교제를 누릴 때 사용하시는 이름이 바로 이 여호와다 라고 했잖아요. 바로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노아를 방주에 들여보내시고 문을 닫아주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존하신다라는 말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질병 그리고 기형, 뭐 아니면 재난, 뭐 이런 온갖 약하고 악하고 그런 모든 것들 있죠. 그 모든 것들은 근본적으로 따졌을 때 근본적으로 인간의 죄의 결과물입니다. 다 우리의 죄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런 악하고 약하고 이런 참 안타까운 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정말 죄로 인해 비참한 존재구나. 우리 때문에 지금 이 세상이 이렇게 비참해졌구나를 여러분들이 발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자기 전에 기도할 때 우리가 얼마나 비참한 존재인지를 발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지를 발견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좀 빨리 끝났죠? 그래도 저는 빨리 끝내려고 그래도 노력했습니다. 자, 오늘은 돌발 퀴즈. 오늘의 돌발 퀴즈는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방주에 들어간 사람은 총 몇 명일까요? 총입니다. 총 몇 명일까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전도사님한테 보내주시면 되고, 오늘은 어려운 것이니만큼 선착순 1등, 2등에게 빨리 보낸 친구에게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늘의 퀴즈. 오늘의 퀴즈는 노아가 몇 살 때 홍수가 났을까요? 노아가 몇 살 때 홍수가 났을까요? 오늘 7장에 보면 잘 읽어보면 나와 있습니다. 노아가 몇 살 때 홍수가 났을까? 그러면 반 선생님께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갈수록 우리가 지치고 또 무료해질 수 있는데 우리가 말씀을 읽는 일에 좀 열심을 내서 끝까지 달려보도록 합시다. 그럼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